혼나고 싶은 건 누구죠? 각오하십시오.
편리하게.
아름답게. 기동합니다. 메모리 초과.
질 때도 아름답게.
비켜라! 내가 날려버릴 테니! 사격 중지! 이럴 수가! 자, 그럼 화끈하게 가보실까?
기동합니다. 승부를 내겠습니다.
몇 발이고 쏴주겠다! 편리하게.
나는 군신, 화염의
진짜 즐거움은 지금부터! 긴급 모드.
사격 중지!
메모리 초과. 메모리 초과. 공주려.
이런, 너무 가까웠나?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미치겠어!
なぜだ、どうして勝てない。
가져가겠다. 전부 다. 빼앗겠다.
모두 즐길 준비는 됐어? 제 가식 쩔어. 그래도 생각보단 착하지 않아?
빼앗는 것이야말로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공주라.
아, 피곤해 죽겠네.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각오는 되셨습니까? 드리겠습니다. 자비 없는 영광을. 피곤해.
다음에도 열심히 하자.
이 모습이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형이야?
なぜだ、どうして勝てない。
희망의 함성으로 절망을 극복하라.
끝내겠습니다.
역경을 넘어 승리에 이른다.
맡겨주십시오.
오래 눈이 높아가지고.
모두 즐길 준비는 됐어? 미스텔시아의 애상곡!
나를 넘어 전진하라.
튼튼 안 부서진다.
대인, 등 뒤를 부탁한다.
대장, 맡겨주십시오.
아, 피곤해 죽겠네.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훈련이 부족했나?
제길 여기까진가?
저는 백의 왕, 킹.
피곤하지? 이제 쉬는 게 어때?
대장, 맡겨주십시오. 맡겨주십시오.
역부족이었습니다.
끝내주지.
죄송합니다.
아름답게.
죄송합니다.
끔찍한 겨울 따위 불타버려!
카타리나 언니, 언니, 언니!
재가 되라고 장렬하는 불꽃으로.
꽤 하네.
메모리 초과.
질 때도 아름답게.
튼튼 안 부서진다.
저의 검무는 꽃, 연기는 곧 복숭아 향기.
뭐가 이렇게 추운 거야?
대장, 맡겨주십시오.
나는 연약하니까 적당히 상대해줘. First one, unlock.
이럴 수가! 훌륭하십니다. 혼나고 싶은 건 누구죠?
나의 칼날 거울은 깨지지 않는다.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끔찍한 겨울 따위 불타버려! 이런! 뭐가 이렇게 추운 거야?
진짜 즐거움은 지금부터!
이런!
아! 아프다!
칼날 거울 전개!
기동합니다.
나는 군신, 뇌격의 화신.
카타리나 언니, 언니, 언니! 준비 모드.
이런! 절대적인 방패를!
메모리 초과.
썰고 싶어, 썰고 싶어 미치겠어! 칼국수로 만들어주지. 초장부터 장난질이야!
모두 즐길 준비는 됐죠? 제 가식 쩔어. 그래도 생각보단 착하지 않아?
이것은 성스러운 한 조각.
모두 즐길 준비는 됐죠? 미스텔시아의
언젠가 진정한
아, 피곤해 죽겠네.
나는 군신, 화염의 화신.
모두 즐길 준비는 됐죠? 제 가식 쩔어. 그래도 생각보단 착하지 않아?
어째서 안식을 거부하나?
아, 피곤해 죽겠네.
새로운 기술 활용하도록 하자.
기도, 단련, 주복.
메모리 초과.
새로운 기술 활용하도록 하지.
기동합니다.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프로틴을 먹어야 하나. 단련, 주복.
메모리 초과.
하늘을 침범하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
나는 연약하니까 적당히 상대해줘. 나는 연약하니까 적당히 상대해줘. First one, unlock.
이런 말도 안 되는!
정말 가차없네.
빨갛게 피도록 해드리죠.
정말 가차없네.
빨갛게 피도록 해드리죠.
나는 연약하니까 적당히 상대해줘. First one, unlock.
미련 없이 받아들이겠다.
혼나고 싶은 건 누구죠?
각오하십시오.
꿈쩍아.
편리하게.
거짓을 베겠다.
메모리 초과. 기동합니다. 메모리 초과.
아름답게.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편리하게.
메모리 초과.
알고 있었다. 짚어!
성검 세라픽 페더.
아프다!
메모리 초과.
나는 군신, 화염의 화신.
진짜 즐거움은 지금부터!
길드 모드. 질 때도 아름답게.
피곤하지? 이제 쉬는 게 어때?
승부를 내겠습니다.
착하지? 가만히 있으렴. 끝내주지.
이런, 너무 가까웠나?
메모리 초과.
모두 즐길 준비는 됐어? 제 가식 쩔어. 그래도 생각보단 착하지 않아?
꽤 하네.
저는 베개의 왕, 킹. 아, 피곤해 죽겠네.
대장, 맡겨주십시오.
피곤해. 다음에도 열심히 하자.
나는 군신, 화염의 화신.
끔찍한 겨울 따위 불타버려!
카타리나 언니, 언니, 언니!
재가 되라고 장렬하는 불꽃으로!
역부족이었습니다.
사설이 길군.
각오는 되셨습니까?
덤으로 얘기하지. 자, 전력을 다해보아라.
뭐가 이렇게 추운 거야?
일단 물러서지.
희망의 함성으로 절망을 극복하라.
끝내겠습니다.
역경을 넘어 승리에 이른다.
대장, 맡겨주십시오.
일어납니다.
모두 즐길 준비는 됐어?
이럴 수가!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피곤하지? 이제 쉬는 게 어때?
나는 연약하니까 적당히 상대해줘. First one, 언나.
이럴 수가! 이럴 수가!
훌륭하십니다.
혼나고 싶은 건 누구죠?
가족을 지키기 위해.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몸풀기에 딱이겠는걸?
아, 아프다.
기동합니다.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끔찍한 겨울 따위 불타버려!
진짜 즐거움은 지금부터!
커다란 혹 만들어준다. 아, 아프다.
<laughs> 이 몸이 나설 차례이더냐?
승부를 내주지.
어디 한번 흥을 돋워보거라.
뭐가 이렇게 추운 거야?
어리석어.
아, 아프다.
사라져버려.
메모리 초과.
네 이놈 꽤 하는구나.
단절하고 하나로서 살아라.
기동합니다.
카타리나 언니, 언니, 언니!
세계는 나아간다.
덤빌 것. 그렇다면 불태워주마!
기동합니다. 메모리 초과.
나는 연약하니까 적당히 상대해줘. First one, 언나.
훌륭하군.